네, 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여기는 한림정입니다. 우리 열차는 부전발 순천으로 가는 무궁화 천구백사십오 열차입니다. 사량으로 진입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백오십삼 번째입니다. 백오십삼 번째입니다. 좌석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하는 순천행 무궁화입니다. 현재는 사량으로 진입되어 있습니다. 원동 외화국 축제로 인하여 많은 승객들이 탑승할 예정이오니 정시보다 약 일곱 시 사십구 분에 도착합니다. 현재로는 전기기관차로 운행 중에 있습니다. 오늘은 수요일이지만은 팔월 육일.